던지면 돼요, 안 돼요? 손무릎 해. 앉아, 빨리 손무릎 해. 빨리 손무릎 해요. 나가서 놀고 싶으면 손무릎 해요. 어디 나가? 너 나가면 혼나. 빨리 앉아요, 의자. 빨리 손무릎 해. 너 엄마 얼굴 때리고, 어? 물건 던지고, 빨리! 엄마 지금 나간다 그러면 빨리 의자에 앉아. 의자에 앉으세요. 세 번. 하나, 둘. 손무릎 해. 세 번 하면 엄마 나갈 거야. 너 안 앉으면 엄마 나갈 거야. 의자에 안 앉아, 앉고 손무릎 해야 엄마 안 나갈 거야. 하나, 다시. 하나. 의자에 앉아. 둘. 둘이에요. 엄마가 던지면 주우라 그랬지? 그럼 줍지도 않고. 딴 데 가. 딴 데 가. 슬금슬금. 가지. 가지. 나가지. 안 되겠네. 안 되겠네. 손무릎 해. 손무릎 해. 손무릎 해. 의자에 앉아. 손무릎 해. 그래야 나갈 거야. 손무릎. 손무릎 안 했어, 너. 울지 말고 눈물, 눈물 그치세요. 의자에 앉아. 등 붙이세요. 의자 앉으세요. 어? 엄마 문 닫아야 되겠다. 엄마 문 닫아요. 빨리 의자에 앉아. 하나, 둘, 둘. 진짜 문 닫아요. 말 안 들었으니까. 빨리 손무릎 해요. 그러면 문 열어줄게. 엄마 손무릎 하면 문 열어줄게요.
네.
손무릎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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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서 던졌는 거 가지고 올 거야, 안 가지고 올 거야? 가서 물건 던진 거 제자리 갖다 놔. 어디 있어? 네가 던진 거. 네가 던진 거 어디 있어? 빨리 갖고 와. 네가 던진 거 어디 있어? 저기 있잖아, 저기. 너가 던진 거 저기 있잖아. 가지고 와, 던진 거. 여기 제자리 갖다 놔. 제자리 갖다 놔. 던지지 마요. 네. 네.